야, 윤호야!
어, 윤호야!
네.
우리 집 왔던 거야?
네, 할머니 심부름이요.
야, 그럼 타! 같이 가자.
어, 그래, 그럼 타. 저 여기서 내릴게요.
그래요.
됐어요.
윤호야, 타고 가. 추운데. 어.
갈게요.
윤호 잘 가.
너 무슨 심부름 온 거야?
준이 가방 놓고 왔다고? 참 이해가 안 되네.
뭐가?
아니 뭐 보니까 삼촌이 무슨 말만 해줘서 그게 이해가 가? 솔직히 삼촌이 뭐 웃기기를 해, 뭐 매력 있어.
어쩌? 이 자식 아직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모르는구만.
뭐?
야, 너 내가 누군지 알아? 어? 내가 얼굴은 브래드 피트에 춤은 세븐, 노래는 조용필, 재치는 유재석이야 임마. 그런데도 안 웃고 백이냐?
뭐? 뭔 소리야?
여보, 이거 당신 안경 아니야?
어? 그러네? 야, 이거 진짜 오래된 건데. 아, 이거, 이거 어디서 났어?
화장대 서랍에서 나오네? 한번 써봐.
어? 아유, 이거 도수도 안 맞는 걸 뭐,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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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버려, 버려.
음, 촌스럽다. 괜찮으면 선글라스로 바꾸려고 그랬는데.
야, 그거 내가 돋보기
오케이, 이거 버려. 여보, 당신 안경 새로 맞춰줄까?
뭐하러 라식했는데 안경 쓸 일이 뭐가 있어?
티비나 컴퓨터 볼 때 보호 안경으로.
아유, 필요 없어.
아, 당신 옛날에 안경 쓰고 깃 빳빳한 하얀 와이셔츠 입고 회사 다닐 때, 아, 진짜 지적이고 멋있어 보였었는데. 음.
어머, 물, 물.
이제 천천히 먹지, 이거 사.
아니, 뭐야 이것도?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어떻게 둘이 같이 오냐?
아, 요 앞에서 만났어. 주인은?
어, 방에서 자.
아, 계셨어요?
야, 윤호.
네?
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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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때리세요?
너 또 돈 슬쩍 해야지 또. 이게 진짜 도둑이 되려고 그러나 정말?
아, 왜 그래요? 저 돈 안 가져갔어요.
네가 안 가져가면 누가 가져가? 누가 내 지갑에서 돈 빼가?
아, 아.
너 정말이야?
아니야, 아니야. 왜 저한테만 그러세요? 저 돈 안 가져갔다니까요. 아, 저 아니라니까요.
아니, 왜 그러세요?
아, 자식 돈 내주고서 돈 빼갔잖아 그냥.
저 아니라니까요.
윤호, 너 진짜!
아니라니까, 아니라니까. 왜 나만 잡아?
야, 네 몽둥이 됐어. 이거 더 이상 안 되겠다.
아, 진짜 아니라니까요. 왜 맨날 나만 잡아, 나만.
야, 너 어디 가? 저거 잡아 저거.
저게 정말 진... 아, 어디도 애 패가지고 걔 부모가 전화 왔던데 정말 뭐가 되려고 저러는지.
누굴 패요? 우리 학교예요?
삼반이라 그러던데. 김민호?
저게 정말... 아, 저 그냥 놔두면 안 되겠네 저거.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말이야 저놈이 저거.
왜 맨날 나만 갖고 진짜. 아, 씨. 아, 시키.
우리가 특별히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애가 점점 왜 저러는지 몰라.
자꾸 혼내니까 빗나가는 거 아니야.
말은 바로 해. 빗나가니까 혼내지 이유 없이 혼내? 여보세요? 아, 네. 네, 네. 아, 지금 내려가겠습니다. 네.
어딜 가?
음, 학교에서 논문 발표하는 것 때문에 다른 병원에 손님이 잠깐 갔다 올게.
어.
어, 윤호야, 웬일이야?
저 잠깐만 여기 있다가 되죠. 아, 추워.
왜 무슨 일이야? 심부름 온 거야?
아니요.
아니면, 어머, 옷도 안 걸치고 그러고 온 거야?
아, 늦어서 죄송해요.
괜찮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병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혜미입니다. 성함만 늘 듣고 처음 뵙네요.
그러게요. 일방적으로 같이 발표를 하라고 공문이 내려와서 좀 화도 났었는데 이런 미인하고 함께하는 행운이 있는 줄 몰랐네요.
네? <laughs>
저녁은 드셨을 것 같고 차 한잔 하시겠습니까?
차요?
처음 뵙자마자 논문 얘기부터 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요?
그렇죠? 오케이. 네, 나가죠. <laughs> 어.
그렇다고 집을 나오면 어떡해. 다들 걱정하실 텐데.
걱정 안 해요. 제가 없어야 웃음꽃이 피는 집이에요, 우리 집은.
어, 그런 말이 어딨어. 몸 좀 녹이고 얼른 집에 가, 알았지?
싫어요. 오늘은 집에 안 들어갈 거예요.
뭐?
저 좀 여기서 재워주세요. 네?
어, 야, 그거 안 되지. 무슨 소리야.
아, 소파에서 얌전히 잘게요. 저 오늘은 진짜 집에 들어가기 싫어서 그래요. 네? 어? 삼촌한테 얘기하지 마세요. 네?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
정말 그러시면 저 선생님한테 진짜 실망해요. 네?
알았어. 이, 여보세요? 예, 예. 예? 윤호 찾으러요?
자식이 사고치고 튀었는데 안 보이네. 아버지가 노발대발하셔서 지금 형이랑 찾아다니고 있는데.
저기 윤호가... 아, 네. 그렇구나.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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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집 전화가 와서요. 예, 끊어요.
선생님 진짜 말로만 저 믿는다 그러시지 맨날 거짓말만 하시고.
아니야. 지금 삼촌도 너 걱정돼서 찾아다닌다는데.
걱정이 아니라 잡아 패려고 찾아다니는 거예요.
아, 모르겠다. 이거나 마셔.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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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이 자식은 진짜 어디 간 거야? 오토바이도 없이.
원래 공원에 잘 가는데 거기에도 없고.
어? 형수 아니야?
어?
누구야? 이 시간에 왜 남자랑?
아, 저 논문 발표 같이 한다는 그 학교 사람 만나러 간다 그랬는데. 잠깐만.
박 원장님이 그런 분인 줄은 몰랐는데요.
옆에서 오래 지켜보지 않으면은 잘 알 수가 없죠.
여보!
어, 어머.
여보!
아, 저기 저희 남편이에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소망병원 김병건입니다.
아, 아 예.
아, 저, 웬일이야 여기?
어? 아, 저 유, 윤호 자식 잡으러 나왔다가 보이길래.
아, 근데 나 지금 논문 얘기 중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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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저, 저 말씀 나누세요. <laughs> 아, 저, 죄송합니다. 저, 속이 안 좋아서.
저 왜 이래? 당신답지 않게.
어?
저기
어?
집에서 집에서.
가자.
누구야 저놈은?
학교 사람이라니까.
아, 깜짝아. 아, 참.
갈아입었니?
아씨, 이거 어떻게 입으라고.
옷이 없는 걸 어떡해. 일단 나와봐.
아씨.
어, 야, 잘 어울린다. <laughs>
정말 딴 거 없어요?
남자 옷이 어딨어, 여기. 그냥 입어. 귀여운데 왜.
아씨, 정말.
너 옷 지금 빨고 있으니까 다 마르면 집에 가는 거야?
아, 진짜 집에 안 간다니까요. 아.
너 신지 오면 보내야겠다. 너 신지는 무서워하지? 세상에서 제일 만만한 게 선생님이지? 다 알아. 여보세요? 어, 신지야. 아, 너 언제 들어와?
같이 하는 배우 어머님이 갑자기 돌아가셔서 병원에 가봐야 돼.
아, 정말? 아, 그럼 언제 들어오는데?
글쎄, 다 같이 가는 거라 언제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그냥 자.
아, 그래, 알았어. 음.
왜요? 늦나 봐요?
아,
아싸.
여보, 윤호 아직 안 왔다며? 아유, 어떻게 된 거예요, 진짜? 대식이네 가서 자나?
근데 늦었네?
어, 상의할 게 많아서.
뭘 그렇게 상의할 게 많아? 아, 그냥 이메일로 주고받아도 되는 거 아니야?
당신 근데 밖에 나갈 때 좀 깔끔하게 하고 다니지, 동네라도.
뭐?
아니, 오징어 다리까지 물고 그게 뭐야. 그리고 방구까지 끼고. 아니, 처음 보는 사람이 얼마나 이상하게 생각했겠어.
아, 내가 방구 끼고 싶어서 꼈냐? 아니, 나오니까 꼈지?
그렇다고 아무 데서나 끼냐?
아니, 언제나 내 방구 소리 귀엽다며.
방에서 끼는 거나 귀엽지. 민망해서 혼났어, 진짜. 아주 그 점잖은 사람이 아주 그냥 놀래가. 아,
뭐, 점잖은.
애미야.
네! 왜요?
안 자니?
잠이 안 와요.
그래도 얼른 자야지. 그리고 오늘만 정말 특별히 봐주는 거야. 내일 바로 집에 들어가야 돼, 알았지?
네.
근데 뭐 보는 거야? 어? 레인보우네? 나 이거 되게 보고 싶었던 건데.
보세요. 재밌는데.
<laughs> 이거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
한 이십 분? 야, 저기 뭐야. 말도 안 돼. 선생님 저거.
뭐야?
아이고, 오늘 식당은 왜 이렇게 썰렁해?
예미는 뭐 발표 준비한다고 새벽에 내려갔고 준하는 자고 윤호는 아직도 안 일어났나?
윤호 안 들어왔어요, 할머니.
뭐?
뭐?
아니, 어젯밤에 누구 들어온 소리 나던데 윤호 아니었어?
아니었는데.
어머, 그럼 얘가 가출한 거냐 뭐냐?
이 자식 이게 미쳤나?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애민.
엄마도 윤호 들어온 줄 아나 봐요.
이게 이게 이 집안 꼴이 이게 어떻게 돼가려고 이러는 거야? 막 가출하고.
이 자식이 진짜. 야, 너 걔 친구들 전화번호 다 대.
걔 친구들 전화번호 나 잘 모르는데?
뭐 얘가 어디로 간 거야? 응?
얼른 들어가. 정말 걱정하시겠다.
예.
선생님 차로 집까지 데려다 줄까?
아, 아니에요. 근데 선생님 어디 가세요?
어? 어, 마트 가려고 좀 살 거 있어서.
아, 네.
그럼 윤호 얼른 들어가. 나중에 보자.
네.
왜?
아니, 그냥 뭐 사시려고요?
어, 얼마 전에 오븐을 샀거든. 그래서 케이크 좀 만들어 보려고. 왜? 왜? 그건 필요 없는데?
호두 많이 넣어야 맛있죠. 어? 초코가루 이것도 맛있겠다.
이게야, 점심 지금 먹을래?
나중에요.
점심 먹을 사람이 하나도 없네.
김병관입니다.
아, 아 예.
저기.
어?
집에서 집에서.
야.
어.
너 안경 있지? 그거 좀 빌려줘라.
안경을 빌려달라고? 왜?
아, 좀 빌려줘. 네 거 도수도 별로 없는 거잖아.
근데 왜?
야, 저기.
뭐?
아니, 어제 네 형수랑 그 카페에서 만난 놈 그놈 말이야. 그 나랑 좀 비교 되고 그렇지?
어제 카페에서 만난 비교가 되긴 되지.
비교돼?
안 그래도 말하려고 했는데 형 긴장 좀 해야 되겠던데? 그렇잖아. 형수는 사회활동 많은 사람인데 말쑥하고 매너 좋은 남자들 안 만날 수 없고 집에 있는 형하고는 많이 차이 나지. 형 요즘 너무 퍼져 있는 것 같아.
그래? 아니, 네가 보기에도 그렇다 이거지?
안경 여기 있네.
에이씨. 아니 그래서 뭐 뭐? 내가 더럽고 방귀 끼고 돌아다니면 뭐 어떡할 건데, 어? 자기가 뭐 바람이라도 뭐 피고 다니겠다는 거야 뭐야? 에이씨 진짜 씨.
왜 이래?
아 그래. 아이, 아이 바람 피고 싶으면 피라 그래. 어? 양복 빼입고 돈 잘 쓰는 놈 만나서 바람 피라 그래. 뭐, 뭐 내가 겁날 거 있어? 그래. 이혼하자 그러면 하면 그만이야. 야 이민영, 너 이혼하니까 어 좋지? 어 속 편하고 좋지? 어?
뭐?
아 내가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씨.
안경 안 가져가? 에이씨. 참나.
준하야, 아, 너 왜 드라이를 하냐? 야.
창공을 향해 달려 하이킥 하이킥 자신있고 거침없이 하이킥 하이킥 뜨거운 저 태양 아래 춤춰본 날에 높이 날기 위해 여기에 왔어. 하이킥.